대표혈자리 족삼리혈자리를 취혈하고 운동요법 하는 걸 갖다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요, 발을 펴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딱 굽히면은 여기 양쪽에 있어요. 이게 슬개골 양쪽에 움푹 들어가는데 여기 바깥쪽이 있고 안쪽이 있는데 바깥쪽입니다. 이게 독비혈자리,
외슬한.
외슬한. 네. 자, 여기 움푹 들어가는데 여기가 기준점이고요. 그리고 옆쪽에 보면은 툭 튀어나온 뼈 있습니다. 비골두. 옆쪽에 툭 튀어나온 뼈, 이 비골두. 여기하고 삼각형. 여기하고 이렇게 삼각형 되는 좀 여기가 되겠죠. 자, 확인하는 건 또 어떻게 하냐면요. 손을 쭉 밀고 올라가면은 걸리는 데 있어요. 딱 걸리는 데. 걸리는 데서 이만큼 나가면 이게 1촌입니다. 예, 딱 이 자리가 맞죠?
네.
그러면 소화기가 안 좋은 사람은 제가 왼쪽을 왜 하냐면 소화기는 위는 좌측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여기를 눌러보면은 소화기 안 좋은 사람은 아픕니다. 예, 얼굴에 예, 나 아파하고 딱 써 있어요. 예, 반대쪽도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올리시고. 여기도 마찬가지로 봐보세요. 안쪽하고 바깥쪽에 있는데 안쪽이 아닙니다. 보면은 사람들이 하다가 막 족삼리 이쪽 잡고 딴 발 바꿔버리면 이쪽을 잡아요. 안쪽을. 근데 그게 아니고 꼭 바깥쪽이에요. 왜? 위경은 육부기 때문에 양경맥이에요. 그래서 바깥쪽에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안쪽하고 바깥쪽에 여기 움푹 들어가는데 바깥쪽에 여기 이게 독비 외슬한 자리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옆쪽에 툭 튀어나온 뼈 이게 비골두예요. 여기하고 삼각형. 그러면 여기하고 이렇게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되겠죠. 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쭉 밀고 올라가 가지고 여기 걸리는 데서 이렇게 하면은 이 삼각형 이 자리가 족삼리혈 자리예요. 여기도 아픕니다. 그러면 소화기 쪽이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. 왜 그러냐면 급성이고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한쪽만, 왼쪽만 아픈데 만성으로 오래 진행이 된 경우에는 우측까지 아픕니다. 그래서 양쪽 다 아픈 경우에는 상당히 심한 거고요. 자, 또 어떻게도 잡냐면요. 무릎 한번 세워줘 보세요. 자, 손을 4개를 모아주세요. 손 4개. 예. 이건 편법인데 여기 독비혈자리 잡고 이렇게 해서 4개 손가락이 끝나는 데에서 예, 여기 경골에서 1촌 외측으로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이 자리 끝나는데 여기가 맞죠? 지금 이것도 이렇게 하니까 예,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.
네.
약식으로는. 그래서 예, 취혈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고요. 다음은 운동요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운동요법은 앉아서 하는 게 있고 의자에 걸터 앉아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, 제가 해본 결과는 앉아서 당기는 것보다는 이 옆에서 걸터 앉아가지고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요, 여기를 이렇게 잡으시면은 예, 잡고요. 자, 올리세요. 발목 젖히시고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너무 세게 누르지 않아도 돼요. 자, 올리세요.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예, 더 하세요.
더 세게.
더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다시 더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다시 올리세요. 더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한쪽만 해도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잡고 자, 올리세요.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올리세요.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제가 이렇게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립니다. 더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다시 더 하나, 둘, 셋 내리시고 다시 올리세요. 자, 더 올리세요. 하나, 둘, 셋 내리세요. 자, 그러면은 아까 제가 눌렀을 때 많이 아팠거든요. 똑같이 한번 눌러볼게요. 어떠세요?
아까보다 덜 아픈 것 같아요.
덜 아파요. 이게 편해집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덜 아프면 어디가 편해지냐면, 네, 위가 소화기 쪽이 편해지게 됩니다. 이거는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, 그리고 제가 지금 특히 소화불량에 기본 혈자리를 족삼리하고 그리고 배에 있는 중완하고 천추를 했는데, 왜 다리에 있는 족삼리를 기본 혈자리를 했냐면은 중완이나 천추는 어디에요? 아무 데서나 올릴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족삼리는 아무 데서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걸 기본 혈자리로 하고, 배에 있는 것은 이제 심한 사람은 한쪽에 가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했습니다.